이 나라의 운명이 나의 어깨를 짓누르는구나.
고군 거닐며 풋풋한 바람 닿을 때 맑은 웃음 그리며 장금이 사랑하네.
왕세손 저하, 여기 이렇게 혼자 계시면 위험합니다.
도대체 누구냐? 나의 호위무사들은 도대체 어디 있단 말이냐?
멈추시오. 누가 감히 저하를 해하려 하는 것인가?
어머나. <clears throat> 그대는 하늘에서 내린 선녀인가?
저하, 이 한 몸 저하를 위해 목숨 바치겠나이다.
그대의 충심이 내 칼끝을 흔들리게 하는. 이 몸, 이제는 저하를 해치지 않겠소. 대신 이제부터 아씨의 마음을 훔치겠소. 저하를 향한 그대의 충심이 나의 마음을 산산조각 내놓으랴.
그대들의 모습을 보니 과인은 감동하였소. 이제부터 그대들은 나를 지키는 충신과 개과천선한 신하가 되시오.
황공하옵니다, 전하.
이제부터 너는 나의 곁에서 나를 지켜다오. 너의 충성심이 이 나라를 구할 것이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충직한 궁녀야.
소인 성덕인이라옵니다.
아름다운 이름이군.
이제부터 넌 나의 곁을 지키는 충신이 되거라.
저하, 소인에겐 과분한 영광이옵니다. 이 몸 다 바쳐 밤낮으로 충성을 다하겠나이다.
아니되오! 그것은 받아들일 수가 없소.
장금이 마음 전하네. 행궁 꽃길 걸으며 왕의 손을 맞잡고 뜨거운 마음 속삭여 장금이 사랑 깊어져.